좋습니다. 이제 실버 tier에 서 있는 니케라, 세라, 하이로, 정호랑, 무녀?
문어예요.
문어.
문어.
너 지금 나한테 욕한 거니? 무녀라니! 너 말 똑바로 해!
보살도 아니고 무슨 선녀보살이야.
MC분 브론즈로 가세요.
아니, 사과할게요. 미안합니다. 그리고 치어, 바림.
비림 너무했다.
비림 아니라 바림이라고.
자, 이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짝 엎드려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짝 엎드려서 진행할게요. 실버 존에 계신 분들 tier를 공개해 주세요.
아, 너무 떨린다.
Oh my god, so 잔인한.
한 반은 했으면 좋겠는데.
근데 다들 너무 멋있으시더라.
일단 반 정도 가지 않았을까.
아, 진짜. 위기. 아, 진짜.
아, 순위 낮으면 진짜 지먹는데.
아, 너무 떨린다.
너무 다 잘해. 너무 다 예뻐. 그래도 나 한 10위는 하겠지.
냉정하게 순위를 매겼기 때문에 저도 한 반타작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과연 누가 올라가고 누가 떨어질지 실버 존의 tier를
너무 무서워.
잠깐만요.
공개합니다. 와! 야, 브론즈 많다. 브론즈 많어. 니케나 브론즈, 정호랑 브론즈, 로즈 브론즈, 바림 브론즈, 애니콜 실버. 야, 이게 어떻게 됩니까?
브론즈색, 실버색, 골드 하나, 다이아 하나.
아니, 할 수 있어.
로즈 괜찮아요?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 로즈가 많이 삐졌어요.
로즈 화 많이 났다.
바림 괜찮아요, 바림?
바림은 괜찮아요.
바림.
아,
행수야, 웃지 마.
미안해, 나 웃은 거 아니야, 미안해.
쪼개지 마.
자, 쪼개지 마, 누구야, 쪼개지 마. 자, 좋은 말 쓰세요, 바른 말.
네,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에는 브론즈 tier로 갑니다. 브론즈 tier에 서 있는 분들.
내 예상 순위는 32?
난 여유로운 것뿐인데 사람들은 의욕이 없어 보인대.
다들 의욕이 없을 거라 생각해서 높은 등수를 뽑아주지 않았을 것 같아.
다들 약간 은은하게 광기가 서려 있으신 게, 아, 둥글둥글하게 원만하게
30등부터 시작해서 차근차근 올라가는 것도 정말 멋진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나를 원하니 가지고 싶니 나의 모든 게 전부 네 것이길 바라니.
30등 안 될 것 같아요. 차도도는 뭐 1위 아니면 할 게 있나요?
그대로 브론즈에 있을지 올라갈지 진짜 tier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어떡해.
와.
떨리겠다.
자, 브론즈를 선택한 여러분의 tier 공개합니다.
떴어요.
골드 진짜 많다.
떴어요.
골드 진짜 많다. 골드가 엄청 많네.
어머, 세상에.
똥냥이, 똥냥이. 골드 나왔다, 골드.
골드 세 분, 4명이 올라가고 3명은 그 자리 그대로입니다.
헐, 대박.
뚱냥아 축하해, 올라갔네.
아, 나는 집에 빨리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오래 있게 됐어.
그게 무슨 말이야?
똥냥이 지금 잠꼬대하니?
잠꼬대.
많은 소녀들이 저의 진가를 알아봐 준 것 같아서 내심 기분이 좋았어요.
도아 골드네. 어? 그럴 리 없는데?
너무너무 만족하죠. 친구들이 좋게 생각해줘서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우와, 골드!
골드가 엄청 많아.
너무 많은데?
와, 진짜 뭔가 잘못된 줄 알았어요. 저는 끝까지 오려놨다고 생각했는데.
저기 서리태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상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사실 근데 자기 PR 영상을 좀 날로 먹은 것 같긴 해요. 코카.
좀 날로 먹은 것 같다.
그렇긴 하더라.
<laughs> 차도도 어때요? 지금 실버예요.
제가 현실 세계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거든요.
허언증, 허언증.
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네.